일체감 있는 걸 원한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멀티시트 색상이랑 천정 요런 싸는 색상도 일체감 있게 똑같이 맞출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주유소 가가지고 경유를 넣더라도 조금 편안하게 넣을 수 있게끔 요런 식으로 해서 좀 응용을 해가지고 저희가 만들어 놨습니다. 기름이 얼만큼 남았는지 눈으로 확인해라고. 독립형 에어컨이 들어갔는데 요 타입으로 들어갔습니다. 실내기가 요거는 따로 들어가 있는 타입이에요. 요런 식으로 방향 바람 조절할 수가 있고, 냉장고 받침대를 이렇게 써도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필요 없다. 큰 상 펴놓고 놀아야지 하면 요를 이제 이렇게 쭉 밀어버리고 이렇게 사용하는 거죠. 멀티시트 뒤로 쭉 밀어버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큰 상 한 개 빡 때려놓고 그래가지고 먹는 거죠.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거든요. 솔직한 영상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의 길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어김없이 출고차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이번에는 스타리아 5밴으로 제작된 LPG 차량입니다. 요렇게 돼가 있어요. 굉장히 넓죠. 저희들은 누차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 좁은 공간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넓게 쓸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는 회사구나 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되겠는데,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운전을 제법 오래 하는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무조건 넓게 써야 된다, 더 넓게 만들어라, 그래서 만들어진 버전인데 조금 달라진 게 있습니다. 집중적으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바뀐 게 있습니다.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요 천정 5밴으로 제작된 캠핑카라고 했잖아요. 밴 같은 경우에는 스타리아든 스타렉스든 마찬가지입니다. 이 밴으로 캠핑카를 만들 때는 결국은 철판 노출된 거 요런 부분들 있잖아요. 이 부분들을 다 싸야 되는데 이거를 얼만큼 깨끗하게 잘 싸느냐, 결국은 밴으로 캠핑카를 만들 때는 이 마감 싸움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저희들이 이렇게 나무로 해가지고 다 대고 이렇게 싸지 않습니까? 근데 요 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신경을 썼어요. 일단 천장을 한번 보시면은 천장의 패턴을 조금 세련되게 조금 바꿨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한 30년 정도 하고 계시는 장인한테 저희가 외주를 주고 있는데 실력 진짜 좋으시거든요. 워낙 많이 땡기고 해가지고 엄지손가락이 이만했습니다. 굳은살 배겨가지고. 그런 분이 직접 해주시는데, 그래도 저는 이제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이 패턴이 원래 이런 그냥 볼록볼록한 게 전체가 볼록볼록 했었단 말이죠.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약간 라인을 줬습니다. 훨씬 세련돼 보이죠. 거기에서 저희 멀티시트 색상이 베이지, 베이지 2, 브라운, 브라운 2, 블랙, 브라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제일 많이 나가는 색상이 스타리아 라운지 순정 요 색상인데, 이 색상하고 톤을 똑같이 맞추고 싶은데 이 원단이 없었습니다. 이 원단이 없었어요. 이 옆에 메꾸는 요런 원단 같은 경우에야 제가 현대자동차의 시트 원단 납품하는 그 이사님한테 부탁을 해가 요거는 제가 공수를 했는데 이 원단으로 여기를 쌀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요 생지, 멀티시트 색상이랑 똑같은 생지를 구했습니다. 구하자마자 고객님한테, 고객님 제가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색상 톤을 똑같이 맞췄어요. 이 톤으로 일체감 있게 맞췄을 때 어떠한 느낌인지 이 전체적인 이 느낌을 좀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괜찮죠? 저는 훨씬 고급지고 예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차를 이제 레자를 다 씌우고 공장에 갖고 왔는데 3밴 고객님이 경기도에서 여기까지 오셨단 말이에요. 차를 맡기러 오셨는데 이걸 보여주니까 야, 나도 이거 하자. 요래서 그분도 요 색상 톤으로 갑니다. 일체감 있는 걸 원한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멀티시트 색상이랑 천정 요런 싸는 색상도 일체감 있게 똑같이 맞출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시트 색상이 원래 베이지 색상이었습니다. 하얀 거 노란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베이지 색상인데 얘는 노란 베이지인데 멀티시트는 브라운 색상이다. 뭐 언밸런스 하잖아요. 전면장 옵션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공간 분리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시트 색상이 조금 다르다고 하더라도 크게 이질감은 없는데, 이 고객님처럼 진짜 넓게 쓰려고 야, 난 전면장 이런 거 필요 없다, 무조건 넓게 가자 이렇게 하셨는데 이 시트 색상이랑 멀티 색상이랑 따로 놀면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톤으로 맞춰서 시트 덧방 정도 가자, 요렇게 시트 덧방을 했는데, 시트 덧방 한다고 해가지고 이 원단을 주면 이 원단대로 이걸 만들어 주는 게 아니라 기존 기성품처럼 요 시트 덧방만 만드는 회사가 따로 있기 때문에 색상 선택은 그렇게 자유롭지는 못했는데 요거 구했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따로 노는 게 없이 잘 버물러져가 있는 캠핑카다. 요게 오늘 영상의 핵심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떻습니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오늘 우리 고객님께서 이제 차를 출고를 할 건데, 원래 밴을 가지고 오시는 고객님이 캠핑카로 만들어서 출고를 해주면은 만족도가 높거든요. 왜냐면은 격벽이 이제 있다 보니까 굉장히 답답함을 가지고 이 차를 타고 다니시다가 격벽 다 뜯어내고 엠보 싸고 막 이래 버리니까 우와, 내 차가 이래 넓어졌단 말이야 하면서 원래 만족감이 넓은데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만족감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앞에서 보면 아무튼 요란 느낌이에요. 자, 우리 고객님 어떤 옵션 선택했는지 제가 말씀드리고 영상 후반부에 견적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트 바닥, 요거는 밴 옵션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승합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기본적으로 매트가 제공이 돼가 있기 때문에 안 해도 되는데 3밴이든 5밴이든 이 짐 실는 칸 전부 다 철판이기 때문에 여기에 나무 대고 요트 바닥 올리고 평탄화 시키고 그 다음에 레일도 없잖아요. 멀티시트는 레일에 따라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데 레일이 없어요. 레일 매립까지 다 해야 됩니다. 순정 레일을 매립을 하게 되면은 멀티시트가 가고 싶은 위치에서 걸리지가 않아요. 여기서 멈추고 싶은데 딱 하면은 딱 걸려야 뒤에 타고 가는 손님도 이렇게 타고 갔을 때 편안하게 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차주분 입장에서도 좀 있어 보이고 지인 태우고 이러면 그렇잖아요. 레일 락 작업 안 된 거를 쓰게 되면은 뒤쪽 여기에서 시트가 이렇게 놉니다. 잡아주는 게 없기 때문에 얘가 놀거든요. 그래서 레일 락 작업된 거 요거까지 매립을 했고요. 밝은 화이트 오크 톤의 요트바닥 장판인데 요것도 좀 진한 걸로 선택할 수 있고 조금 밝은 걸로 할 수 있는데, 밝은 걸로 하게 되면은 요런 느낌이구나. 요트바닥 장판에 대한 좀 팁을 드리면, 일단 바닥이 좀 묵직한 것도 괜찮아요. 묵직한 건 괜찮은데 단점은 신발을 신고 여기 밟았을 때 발자국이 조금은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런 발자국 이런 게 싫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렇게 조금 연한 화이트 오크 톤의 요트바닥 장판을 선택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나머지는 밴으로 작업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합니다. 윈도우 백 한쪽만 들어갔습니다. 70리터 들어가는 윈도우 백, 얘가 일체형이 아니라 창문형이죠. 창문형이다 보니까 요 두께가 한 2cm 정도 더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좀 깊이가 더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 넣으려고 하면은 요런 받침대가 있으면 굉장히 안정적이긴 합니다. 윈도우 백 설치가 되어 있고요. 측면장은 저희가 누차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간섭을 최소화시킵니다. 스타리아든 스타렉스든 유튜브에서 보다가 실제로 현장 와가지고 보게 되면 그렇게 넓지가 않단 말이죠. 이 좁은 공간을 최대한 넓게 쓰게 해드리자, 이 컨셉이기 때문에 최대한 여기로 붙여버려요. 그래야 고객님이 주무실 때 여기에서 이 공간 조금이라도 더 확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 하거든요. 측면장 두 개는 기본적으로 들어갔고요. 가구는 제가 뭐 자랑할 거는 크게는 없지만 요거는 제가 좀 자랑을 하고 싶습니다. 요런 거 엣지는 제가 다 붙입니다. 이거 겨울에 엣지 붙이려면 겁나게 힘들거든요. 이거 진짜 힘들어요. 쇠가 빠지게 붙여놨는데 추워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또 깨져버리면 다시 뜯었다가 또 붙이고 막 이래 하고 막 본드 발랐다 이래야 되거든요. 하지만 요렇게 해놓고 출고할 때는 제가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포기는 못할 것 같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보이는 데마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안에도 보면은 이렇게 안에까지 레자로 다 싸놨어요. 보이는 부분만 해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저희는 작업은 하지는 않습니다. 요 안쪽에도 레자가 마감이 다 되어 있고요. 조수석 측면장은 이런 느낌입니다. 엣지 다 발라져가 있고 독일 헤펠레 푸시 버튼 쓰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져 있고, 이거는 다 똑같습니다. 메꾸라 확장 파츠 이런 거 들어간 거 다 똑같아요. 근데 이 차는 좀 다른 게 있죠. 요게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에어컨입니다. 신상이에요, 신상. 차의 순정 콤프레셔를 이용해 가지고 같이 쓰는 에어컨, 요거 한 개 있을 거고, 두 번째는 독립형 에어컨인데 벽걸이 타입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얘는 조금 다른 타입입니다. 이 차는 지금 스타렉스 5밴이라고 했잖아요. 순정 토출구가 없습니다. 순정형을 단다라고 하면은 위에 토출구 작업을 싹 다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기 때문에 일단 순정형은 안 돼요. 그러면 벽걸이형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톡 튀어나온 거 요걸로 하려고 하는데, 우리 고객님 컨셉이 야, 나는 무조건 넓게 써야 된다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을 했죠. 어떻게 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독립형 에어컨이 들어갔는데 요 타입으로 들어갔습니다. 실내기가 요거는 따로 들어가 있는 타입이에요. 이런 식으로 방향 바람 조절할 수가 있고, 차가운 공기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사용하시고 너무 덥다 이러면 이쪽으로 딱 쏘면 되는 겁니다. 이 차 무시동 에어컨 들어갔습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여기에 벽걸이 에어컨이 들어가게 되면 답답하잖아요. 여기에 윈도우 백도 들어가 있는데 여기까지 막아버리면 답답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차박 이런 데 가가지고 밖에 경치 좋고 이러면 이렇게 보는 재미가 얼마나 쏠쏠합니까? 그것까지 막아버리면 안 될 것 같아서 밖에 경치 감상하라고 이 공간 확보를 하고요. 무시동 에어컨은 이 타입으로 넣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시원하냐? 이렇게 여쭤볼 수 있는데 독립형 에어컨 거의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나 벽걸이형이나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래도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얘가 구멍이 이제 한 개지 않습니까? 벽걸이 에어컨 같은 경우에 넓이 쫙 나오지만 얘는 요만한 공간에서 확 뽑아 보니까 시원함의 집중도는 조금 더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나는 좀 답답한 거 싫다, 백 놓고 에어컨 놓고 하니까 너무 답답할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선택의 폭이 요런 거 한 개 더 있다라는 거. 한 가지 더 특이점이 있습니다. 이 차가 LPG 차량이거든요. 근데 무시동 히터 들어가야 돼요. 무시동 히터 넣으려고 하니까 이 기름통 넣을 데가 없잖아요. 전면용도 없습니다. 그러면 무시동 히터를 어디 넣어야 될까? 그래서 무시동 히터 기름통을 저희들이 여기 넣었어요. 일전 제 영상에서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있습니다. CNC가 있고 저희가 직접 나무 작업을 다 하다 보니까 주유소 가가지고 경유를 넣더라도 조금 편안하게 넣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응용을 해가지고 저희가 만들어 놨습니다. 기름이 얼만큼 남았는지 눈으로 확인해라고. 이게 뭐 엄청나게 디테일 있고 이런 건 아닌데요. 그래도 요게 있고 그 차이는 좀 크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부분은 저희가 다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뭐 메인 컨트롤 패널에 220V 12V USB 쓸 수 있는 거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다 돼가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 600A 들어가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는 독일 에바스베커 D2 무시동 히터 들어갔고요. 풀옵션이다 보니까 뭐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honeycomb 블라인드 위에서 아래로 올릴 수 있는 honeycomb 블라인드 베이지 톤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honeycomb 블라인드 같은 경우도 색상 선택을 할 수는 있지만 이 톤하고 좀 비슷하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베이지 톤을 추천을 드렸고 고객님이 오케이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TV 천정형으로 해가지고 고객님이 요청하셔가지고 천정형 TV 들어갔습니다. 이런 거 싹 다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서 조금 다른 거는 이제 요 냉장고가 여기 있어요. 야, 전면장에 아무것도 없다라고 해가지고 뭐 먹을 것도 못 먹고 고생하는 거 아니냐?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냉장고 받침대 슬라이딩으로 태웠어요. 똑같습니다. 여기 12V, 220 다 쓸 수 있게끔 USB까지 다 돼가 있는 거. 좋은 냉장고 슬라이딩 받침대 넣어놨고요. 냉장고 55리터짜리 때려 넣어버렸죠. 요렇게 빼면 됩니다. 우리 고객님도 최대한 넓게 쓰면서 먹는 거는 포기 못하겠다. 요렇게 빼면은 보통 따라오는 옵션이 있죠. 요거 회전시켰습니다. 자, 회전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돌리면 되죠. 요 끝입니다. 사장님은 이제 조수석만 하셨습니다. 보통 이렇게 조수석만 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 요 상태에서 멀티시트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럼 쭉 당기면은 요 마주 앉아 가지고 요 간단한 거 올려놓고 이렇게 먹어도 되잖아요. 요런 느낌으로. 냉장고 받침대를 이렇게 써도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필요 없다. 큰 상 펴놓고 놀아야지 하면 요를 이제 이렇게 쭉 밀어버리고 이렇게 사용하는 거죠. 멀티시트 뒤로 쭉 밀어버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큰 상 한 개 빡 때려놓고 그래가지고 먹는 거죠. 예, 요런 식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은 최대한 넓게 써야 되겠다라는 게 컨셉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이제 안에서 뭐 먹을 때 마주 보면서 널찍하게 경치가 감상하면서 먹을 수 있는 거. 그러다가 이제 막 모기가 들어와요. 요렇게 모기장. 자, 이게 지금 밴인데도 슬라이딩 모기장을 저희는 요 정도까지 칠 수 있습니다. 밴 쳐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요 마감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슬라이딩 모기장 이렇게 선택을 하셨어요. 풀옵션이니까 1열 프라이버시 커튼 요렇게 따라갑니다. 요렇게 따라가요. 그래서 블라인드 다 내리고 1열 프라이버시 커튼까지 치면은 밖에서 요 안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볼 수는 없겠죠. 외관적으로 좀 보면 요거 스타벤트 양쪽 선택하셨습니다. 요거 그냥 택배로 해가 받으셔도 되거든요. 비와도 안에서 문 열어 놓을 수 있는 거. 요 안에 메쉬 창도 있어가지고 요 안으로 해가지고 모기 들어오고 그렇게 하지는 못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해가지고 쪽창에 스타벤트 선택을 하셨고요. 타프 레일 선택하셨습니다. 타프 레일 선택하셨으면 따로 오는 게 타프도 선택하셨어요. 룸텐트는 안 한다고 하셨어요. 우리 고객님 스타일이 확실하셨거든요. 그래서 타프 레일, 타프 요까지만 선택을 하셨는데, 자, 요 타프 요 보실 때 고객님 한번 잘 보세요. 보통은 내 차는 흰색이니까 타프도 흰색으로 쳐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엔지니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게 흰색에 창도 블랙이 들어가다 보니까 까만색 치면 이렇습니다. 느낌 괜찮죠? 저희 직원들은 까만색이 전부 다 낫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한테도 제 말 듣고 까만색 한번 가보십시오 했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차가 흰색이라고 해가지고 타프 레일 칠 때도 무조건 흰색 할 필요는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밴 같은 경우에도 이 뒤쪽 마감을 보시면은 이 색상 톤이 진짜 마음에 듭니다. 영상에서 어떻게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이 톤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게 원래 봉 같은 게 있었잖아요. 봉 다 제거하고 마감 싸움이거든요. 결국은 요것도 나무로 저희가 가다를 다 떠서 이렇게 레자로 다 쌌죠. 밴이지만 이런 퀄리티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배터리 한 바닥 당연히 타공했죠. 전면장도 없기 때문에 배터리 넣을 때는 요 공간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딱 열면 한 그드가 있죠. 인산철 배터리 600, 인버터 3kW, 주행 충전기, 한전 충전기 이런 거 싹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쪽에서 생활할 때 220V, USB 12V 다 쓸 수 있게끔 다 마련했고, 요번에 조금 바뀐 거, 저희가 이제 반다이 차도 만들고 하지 않습니까? 반다이 요거 잘 해놨더라고요. 한전 충전을 저희가 요로 해놨습니다. <laughs> 따라할 건 따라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뭐가 좋은데 멀티시트 기능 살펴보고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 뒤로 쭉 밀면 엄청난 공간이 확보가 돼요. 오늘은 대자로 한번 누워볼게요. 그냥 이렇게 누워집니다. 이렇게. 아이고 좋네. 반대로 쫙 당기면 뒤쪽에 엄청난 공간이 생기죠. 자, 많은 짐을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아유, 뒤쪽으로 쫙 밀어버리면 2인승입니다. 2인승. 이렇게 내려오는 3정식 벨트고, 먼 길 갈 때 다리 올리고 가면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차박지나 캠핑장에 도착을 했어요. 끈 잡아 당겨주시고 딱 헤드레스트 빼서 딱 끈 잡아 당겨주시고 딱 끈 잡아 당겨주시고 딱 끈 잡아 당겨주시고 딱 이렇게 자면 됩니다. 한 명, 두 명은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얘는 무조건 갖고 가요. 무조건. 여기에서 여기까지 전부 다 침상처럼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평탄화 시켰을 때 앞에 전면장 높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실제로 한번 붙여서 보여드릴게요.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끈 잡아 당겨 주시고 원하는 각도 대충 올려주고요. 뒤에도 레버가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합니다. 여기로 당겼다가 밀었다가, 앞에서도 밀었다가 당겼다 되고 뒤에서도 밀었다 당겼다 되거든요. 앞까지 쭉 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단차가 한 요 정도 차이가 나요.
사실 잠을 주무실 때 이렇게 만약에 베고 자지 않습니까? 베개가 필요 없어요. 살짝 높기 때문에 무조건 맞춰야 되겠다 이런 분 계시겠죠. 끈 잡아당기시고 원하는 것도 딱 놓으면 얘가 딱 고정이 되거든요. 살짝 이렇게 하면서 거의 딱 맞아 떨어지가죠. 이렇게 조정해서 쓰시면 됩니다. 1열 뒤에서부터 트렁크까지 전부 다 평상이 됩니다. 와, 남는 공간 보세요. 엄청나게 많이 남죠. 원하는 각도대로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끈 잡아당기시고 딱 고정, 딱 경치 감상. 날씨 좋네. 한 명, 두 명은 충분히 편안하게 기대면서 힐링할 수 있는 이런 등 받침대도 생기고요. 즉 뒷보기가 된다라는 거. 반대로 이쪽 파츠도 끈 잡아당겨 주시고 원하는 각도로 딱 휴식, 이렇게 지낼 수가 있죠. 앞보기, 뒷보기가 다 가능하고요. swivel 테이블을 한 개 만들어 놨습니다. 버튼 눌리고 딱깍 딱깍. 경치 좋은 곳을 보면서 해야 일이 잘 된다는 분 분명히 계시죠. 여기 앉아서 소주도 한 잔 먹고 책도 보고 일도 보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밖으로 이렇게 쭉 밀어버리면 밖에서도 간단한 테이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쫙 밀고 나갑니다. 딱 멀티시트 좀 사용하다 보면 계속 이렇게 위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처럼 돌출이 됩니다. 자연과 더 가까워진다는 말이죠. 바람이 훨씬 많이 들어오고 힐링이 정말 잘 돼요. 대롱대롱 매달려 가지고 무중력 시트처럼 쓸 수도 있다라는 거 괜찮죠. 사람이 톡 튀어나왔죠. 이렇게 여기에도 바람 불고 저기에도 바람 불고 여기도 바람 불고 그냥 뭐 공중에 약간 떠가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아무 생각 없어지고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응용하시는 분 계십니다. 끝까지 밀어보겠습니다. 끈 잡아당기시고 그냥 탁 놔버리고요. 자, 요 중간 파츠 얘도 각도 조절이 다 돼요. 원하는 대로 끈 잡아당겨 주시고 요렇게 당겨서 요렇게 괜찮다 이러면 나오면 딱 고정. 아이고 허리도 안 좋으니까 좀 더 세야지. 요런 식으로 하면 딱 고정. 딱 이래 넣어버리면 뭔가 시트 모양새가 이상하죠. 요렇게도 됩니다. 요렇게 자그마한 상 놓고 자연 보면서 맥주도 먹고 책도 보고 힐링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고객님 출고차 리뷰하는 시간을 간략하게 가져봤습니다. 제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타리아 5밴 LPG로 제작된 캠핑카였습니다. 그래서 뒤에 짐 실는 칸에 철판 이런 것들이 다 노출이 되어 있었고, 바닥도 철판이다 보니까 레일 작업하고 천정 트림 작업을 다 했는데, 요번에는 조금 시트 색상하고 일체감 있게 새로운 원단을 구해서 접목을 시키니까 이제 이러한 느낌이 나더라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 컨셉이 전면장 같은 경우도 필요 없고 나는 무조건 넓게 써야 되는데 덥고 추운 거는 내가 참지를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인산철 배터리 600 들어갔는데 답답함을 조금이라도 해소시켜 드리기 위해서 일반적인 업체에서 많이 쓰는 벽걸이 타입의 에어컨을 쓰질 않고 창문을 개방을 해야 되니까 독립형이지만 저 에어컨을 저희가 사용을 했다라는 거. LPG니까 기름통에다가 무시동 히터 관을 연결을 저희가 따로 못하다 보니까 측면장 쪽에 공간을 확보를 해가지고 고객님이 그래도 기름 넣을 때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넣을 수 있게끔 사소하지만 저희가 저렇게 좀 신경을 썼다라는 거. 우리 고객님처럼 정말 간단하게 차박 정도만 하시는 분들, 나는 진짜 넓게 써야 되겠고 또 추운 거 더운 거 못 참겠다라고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요 컨셉으로도 만들 수가 있구나. 무시동 히터, 에어컨을 넣고 냉장고도 큰 거를 넣었지만 이런 식으로 밴으로도 이렇게 넓게 생활할 수 있는 캠핑카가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야기를 안 했네요. 보통은 전면장에 안 들어가면 저희가 이 레일을 안 넣거든요. 이게 원래 전면장 태우는 레일이단 말이죠. 우리 고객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야, 내가 이렇게 최대한 넓게 타고 다니다가 캠핑하다 보니까 너무 좋아가 욕심 생길 수도 있잖아. 그러면 내가 전면장 넣을 수도 있으니까 레일 자리는 이왕 바닥 작업할 때 한 개 타공해서 매립을 해놔라. 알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모를 일을 대비해서 저희가 레일 자리만 해놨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나중에 전면장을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줘 이러면 저희가 그렇게 만들어 가지고 요 레일 위에다가 전면장 올리면은 그 전면장도 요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렇게 되게 되면은 여기 사람 한 명 앉고 멀티시트 사람 한 명 앉아 가지고 전면장이 이제 테이블이 되겠죠. 그러면 넓게 따로 상 빼 가지고 할 필요 없이 전면장 위에서 뭐 간단하게 맥주도 한잔 묵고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중에는 확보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 일단 알겠고 이렇게 만드는데 얼마 들어갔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요 밴으로 제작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일반적인 승합이나 승용보다 비용이 한 350 정도 더 들어간다 보시면 되는데, 요렇게 제가 설명해 드리는 옵션, 타프, 레일 뭐 다 포함해 가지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2200만 원에 출고가 됩니다. 기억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고객님 대구에서 이제 저희 믿고 이렇게 오랫동안 좀 기다려 주셨어요. 차가 좀 밀려 있어 가지고 우리 고객님께서 예정 출고일보다 한 일주일, 한 10일 정도 좀 늦어졌는데 그래도 넓은 마음으로 저희를 이해해 주셔 가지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사소한 부분까지 이제 저희 고객님 좀 만족할 수 있게끔 최대한 신경을 썼으니까 앞으로 이 차 타시면서 힐링 많이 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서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빨리 마켓 놀러와봐. 네 꿈을 이뤄줄 바로 그곳이야. 캠핑카, 세컨하우스, 로망 모든 걸 담은 이곳 빨리 마켓. 빨리 마켓.